세상은 넓고 맛있는 것은 많다. 전국 팔도 최고의 별미를 찾아라. 오늘 찾아갈 곳은 한낮을 여행으로 즐길 수 있는 실속 만점, 영양 만점의 수도권 맛집. 교통이 편리할 뿐만 아니라 별미의 종류와 맛도 다양해 취향 따라 입맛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한 이곳. 수도권에 숨겨진 별미를 맛보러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호미스 코리아 팔도 식도락 여행 수도권. 입이 떡 벌어지는 별미를 맛볼 수 있다는 이곳. 도착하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다름 아닌 대나무. 어라, 이분은 사장님 같은데 그 앞에서 뭔가를 열심히 자르고 계신다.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거예요?
예, 지금 현재 대나무 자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대나무요?
저희 집에는 음식들이 전부 다 대나무에 담아서 나가기 때문에 대나무를 만들어서 음식 이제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이에요.
대나무를 그릇으로 쓴다고라? 이번엔 기다란 대나무를 가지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맹종죽이라는 대나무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자생이 거제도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자생을 하고,
거제도에서 가져온 대나무를 그대로 길게 잘라놓으니 마치 자로 잰 듯 반듯한 모습. 근데 여기다 어떻게 음식을 담는다는 건지 당초에 그 모습이 상상이 안 간다.
요거는 이제 밑에 밥그릇으로 쓰고, 요거는 이제 뚜껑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음식을 넣고 덮어서 가마솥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황토 가마솥 안에.
자, 이제 준비된 대나무 그릇에 음식 재료들을 담아볼 차례. 수육부터 닭고기, 문어, 전복까지. 아이고 아이고 숨차다. 이게 다 부르려니 끝이 없고. 대체 이 푸짐한 음식의 정체는 뭔가요?
왕대통 수라찜이라고 합니다. 한 열여덟 가지 종류가 들어갑니다. 육해공이 이제 다 들어가는 건데요. 예, 뭐 인삼까지 속꼬리까지 해가지고 한 열여덟 가지 정도 들어가네요.
내로라 하는 산의 진미는 이 대나무 통 안에 다 모인 모양. 자, 이제 준비한 대나무 통을 황토로 만든 가마에 넣고 쪄주기만 하면 되는데, 바로 간단해 보이는 이 과정에 이 집만의 특별한 맛의 비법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국내산 참나무로 넣어가지고 한 가열이 한 팔백 도 정도로 해가지고, 예, 한 두 시간 정도, 예, 가열을 하면은 이제 대나무가 익어서 그 익힌 대나무에서 이제 수액이 빠지면 그 수액으로 음식을 익히는, 예, 과정에 있습니다. 예.
드디어 두 시간 뒤 황토 가마에서 갓 꺼낸 뜨끈한 대나무 통을 옆으로 기울여 가득 찬 대나무 수액을 쫙 빼내주고 대나무 뚜껑을 열어서 그 안을 보는데, 야, 이게 바로 대나무 향 가득 머금은 왕대통 수라찜 되시겠다. 자, 이제 완성된 요리를 들고 손님상에 나가는데, 대나무 통찜 직접 보니 어떠세요?
이런 음식 처음이에요. 제 육십 평생. 길고 여러 가지 나오고.
참 좋네요. 여러 가지 있고.
네.
골고루 먹을 수 있고.
눈요기도 했으니 이제 입맛 따라 취향 따라 대나무 수액으로 잘 익은 고기와 채소를 골라 그 맛을 보는데 어떻게 입맛에 잘 맞아요?
예, 맛있어요. 이게 티비에 나온 게 한참
맛있어요? 어, 맛있어. <laughs> 아주 그냥 향도 그냥 그거고 아주 그냥 고기도 부드럽고 진짜 다 맛있네요.
기름이 쭉 빠져가지고 이게 맛이 좋아요.
거기는
아주 입에서 슬 녹아요. 어우, 이게 따뜻하니까 더 좋네. 따뜻해서. 어우.
이어서 찾아간 곳은 수원의 명물로 불리는 통닭 골목. 골목 안에 자리 잡은 수많은 통닭집 중에서도 유난히 가게 앞에 늘어선 긴 줄로 눈길을 끄는 곳이 있었으니 바로 가마솥에 튀겨낸 고소한 냄새가 솔솔솔 풍기는 치킨집 되시겠다. 아, 근데 왜 이 집만 손님들이 가득한 걸까?
여기 통닭이 다른 데보다 유달리 맛이 있어가지고.
의욕이 생기잖아. 먹고 싶은 마음이. 응? 궁금하잖아요.
기다림 끝에 드디어 매장 안으로 진입! 앉자마자 고민할 필요도 없이 주문부터 해주시고
후라이드 한 마리 주세요.
프라이드 한 마리만 주세요.
바쁘다 바빠 주문과 동시에 닭을 튀기느라 정신없는 주방 안. 바삭하게 튀겨진 치킨을 보니 군침이 절로 돌고 이분은 갑자기 어딜 그렇게 바쁘게 가시나 했더니 아하, 반죽에 손질한 닭을 버무리시는 모양. 혹시 이 반죽에 이 집만의 대박 비법이?
반죽이 잘 돼야 닭이 잘 나와요. 이게 차이가 많아요. 커요, 이게.
이렇게 버무린 닭을 옛날 분위기 물씬 나는 가마솥에 넣어서 튀겨주는데 여기서 잠깐! 치킨이 가장 맛있는 온도, 그것이 궁금하다.
정해진 온도는 없고요. 상황에 따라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요. 보통 한 이백삼십에 이백사십 도.
근데 장작이나 가스 대신 석유 풍로를 쓰는 이유라도 따로 있는 건가요?
칠십, 팔십 년대 사용했던 가스린 그 우리가 석유 건로로 화력이가 석유 건로가 더 세지. 그러면 고기가 익으면서 육즙이 쫙 빠지는 바싹 튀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박의 비법이랄까? 근데 이건 또 뭐길래 가마솥에 넣어 튀긴대요?
닭똥집입니다. 이거는 손님들한테 우리가 후라이드에 함께 서비스로 내보냅니다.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다는 닭모래 주머니까지 튀겨서 공짜로 준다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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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반할 수가 없구만. 드디어 가마솥에서 바삭하게 튀긴 닭고기와 닭모래 주머니 완성! 음, 냄새 한번 좋고. 이게 바로 수원 시민은 물론 전국의 미식가들 입맛까지 사로잡은 별미 치킨 되시겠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전 국민이 사랑한다는 국민 별미 치킨. 과연 통닭거리에서 맛보는 대박집의 치킨 맛은 어떨까?
이거 살 좀 보세요, 살 좀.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 음.
좋아요, 정말.
가마솥에 튀겨서 더 맛있는 것 같고 그리고 옛날 향기도 느껴지고 그래서 좀 더 정감 있고 새롭고.
거기 튀김이 바삭바삭하고 고소해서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서 맨날 먹고 싶어요.
경기도의 소문난 별미를 맛보기 위해 찾아간 이곳. 역시 맛집 아니랄까봐 손님들이 가득하고 발길 사로잡은 소문난 별미가 뭔가 했더니 오이? 아, 이건 우리가 주변에서도 흔히 맛볼 수 있는 부대찌개 아니요?
이거 수제로 만든 햄 부대찌개인데 아, 여기 아니면 진짜 먹을 수 없다고 해서.
평소에 먹던 햄이랑 달라요. 아, 이게 손으로 직접 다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대찌개에 들어있는 햄을 다 직접 만든 거란 말씀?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여기 그 직접 다 수제로 만든다는데 정말인가요?
예. 예, 저희는 소세지는 물론이고요. 모든 재료를 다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수제 햄 만들기의 첫 번째 단계, 우선 간 돼지고기와 소고기, 콩을 넣고 거기에 얼음을 갈아서 넣은 재료 온도를 낮춰준 후 건강까지 생각한 천연 재료인 칡뿌리와 흑임자 가루를 넣어주는데 직접 수제로 햄을 만드시는 이유가 뭔가요?
일단은 음식은 먹고 난 다음도 중요하니까요. 속이 편안해야 되고 건강해야 되고 하니까.
오호라, 그런 뜻이 있었구만. 햄 반죽이 잘 된다 확인을 해보는데
이게 잘 갈아진 거는 이렇게 오리발이 잘 돼야 잘 갈아져요.
이렇게 완성된 고기를 콜라겐 껍데기에 꾹꾹 잘 채워서 원하는 크기대로 껍데기를 꼬아서 햄을 만든 후 빨래처럼 주렁주렁 걸어서 기계 안에 넣어주는데, 아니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예, 훈제하는 거예요.
훈제요?
예, 제 소형 훈제기.
참나무 연기를 입혀 훈제를 시키면 훈연 소세지가 완성된다는 거. 야, 천연재료의 종류만큼이나 완성된 소세지의 모습도 다양하고 요 햄의 종류에도 나름의 이유가 있다는 사장님.
냄비에 찌개를 앉혔을 때 이게 개수가, 개수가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간이 달라져요.
이번엔 부대찌개의 맛을 한껏 돋워줄 한우 사골 육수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여기 준비해 놓으신 재료가 혹시?
아, 육수에 들어갈 재료예요. 이건 당귀하고 감초하고 파프리하고 이 과일도 철에 따라서 이제.
이게 바로 주인장의 정성이 가득 담긴 이 집의 두 번째 비법인 육수 되시겠다. 천연 육수에 수제 햄을 듬뿍 넣고 직접 만든 특제 소스를 올려주면 이게 바로 이 집의 별미 수제 햄 부대찌개. 자, 이제 손님들의 평가만 남았는데 그릇 가득 부대찌개를 담아서 그 맛을 보는데 과연 익숙한 맛의 일반 부대찌개와 수제 햄 부대찌개의 맛은 어떻게 다를까?
확실히 수제는 틀린데요?
맛, 맛있어요, 진짜.
짜지 않고 부드러워요.
쫄깃쫄깃하고 사 먹는 것보다도 집에서 진짜 이렇게 구워 먹는 것처럼 맛있네요.
이번엔 수도권에서 핫하게 떠오른 색다른 별미를 맛보기 위해 인천에 도착한 제작진. 달콤한 냄새며 알록달록한 빵들을 보니 카페인 듯한데 이곳에 숨겨진 별미의 정체가 점점 궁금해지는 그때, 혹시 지금 먹고 있는 그 빵이 우리가 찾던 그 별미요?
쌀가루로 만든 빵이에요.
아, 이게 이거 쌀가루로 만든 빵이란 말씀이요? 이제껏 쌀빵은 많이 봐왔지만 이렇게 크림처럼 촉촉한 빵은 또 처음 보네 그래요?
이게 저희가 개발한 쌀가루로 만든 카스테라예요.
쌀 카스텔라를 만들기 위해선 달걀 노른자와 쌀가루만 넣어서 반죽해주면 된다는데, 근데 어찌 쌀가루 반죽이 좀 특이하다.
밀가루랑 버터 사용 안 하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우리 쌀가루로 사용한 반죽인데 신속하게 나가기 위해서 미리 저온 숙성 시켜놓은 거예요.
이렇게 만든 쌀가루 반죽을 믹서기에 돌리고 돌리면 오븐에 굽기 적당한 걸쭉한 반죽이 완성된다는 거. 이제 그릇에 적당한 양을 담아 구워주기만 하면 끝! 잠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는데,
이 카슈분에 구워야지만 열이 안쪽으로 잘 모아지면서 저희 쌀 카스테라만의 특징이 잘 살아납니다.
특별한 도자기에 담아서 백팔십삼 도에 오 분에서 십팔 분 정도 구워주면 입안에서 거품이 사르르 녹는 쌀 카스테라 완성. 이 부드러운 카스테라의 비법은 뭔가요?
저희가 인위적으로 뭘 넣은 건 아니고 점성 때문에 반죽이 안쪽으로 몰리면서 겉은 빵이 되고 안에는 슈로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알던 뻑뻑한 카스텔라는 가라! 요즘은 부드러운 거품을 가득 머금은 쌀 카스텔라가 바로 대세라는 사실. 만들기가 무섭게 불이 나게 팔리는 쌀 카스텔라, 그 맛을 한번 보는데, 이게 그만 좀 먹고 그 맛이 어떤지 좀 말 좀 해봐요.
빵이 되게 고소하고 입안에서 녹는 것 같아요.
쌀이 들어가서 더 부드럽고 고소한 것 같아요.
부드럽고 고소한?
쌀 카스테라 먹으러
놀러오세요.
수도권 곳곳에서 발견한 그야말로 맛과 양, 가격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다양한 별미. 편리한 접근성은 기본 중의 기본. 거기에 감칠맛 나는 맛과 푸짐한 양까지 모두 만족스러우니 이번 주말엔 가족들과 함께 수도권으로 맛집 여행 어떨까요?